안녕하세요, 덕태팜 사장입니다. 와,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정말 덕태팜에서 샤이니스타가 입고가 됐다는 소식이 올라오자마자 몇 시간도 안 돼서 샤이니스타 제품이 모두 품절이 돼버렸습니다. 어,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필요하신 분들은 빨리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나 빨리 품절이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. 지금 사고 싶은데 못 사시는 분들에게 어, 정말 죄송합니다. 와, 물건을 좀 더 확보를 했으면 제가 더 많은 분들에게 드릴 수 있겠는데, 그래도 제 나름에는 많이 확보를 한다고 확보를 했는데, 와우, 완판, 완판 정말 감사드립니다. 사실 샤이니스타를 입고를 하면서 어, 영상 촬영용으로 한 다섯 개 정도를 빼놨었습니다. 처음에 하나를 깠죠. 어제 한 박스를 깠고, 그리고 이제 영상 촬영용으로 한 네 박스 정도가 남았는데 어, 이거는 안 할 수 없습니다. 한 박스 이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인스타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남겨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한 분에게 샤이니스타 한 박스를 드리는 이벤트. 여기까지 덕태팜 광고. 주문해주신 분들의 카드는 제가 정성스럽게 포장하고 거기에 서비스, 어, 일단은 제 나름의 어, 서비스를 많이 드릴 텐데 만족을 하실지는 모르겠습니다. 랜덤이니까요. 아무튼 서비스 카드까지 팍팍 넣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마디로 잘 포장해서 보내드리겠다. 감사드린다. 이런 말입니다. 사랑합니다. 자, 오늘은 그래서 덕태팜 완판 기념 영상 한번 어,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포켓몬 카드 안 깔 수 없겠죠? 완판 기념 오픈식! 어, 근데 <laughs> 이제 거의 다 팔고 이벤트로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깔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한 팩만, 완판 기념 한 팩만! 글쎄요, 만약에 리자몽이 떴다, 흑자몽이 떴다 하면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어떻게 해서든 샤이니스타를 더 구해서 이벤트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흑자몽을 뽑는다면 공약입니다. 근데 한 팩 까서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겠죠. 한번 까보겠습니다. 한 팩만! 완판 기념 한 팩만! 한 팩만 좋은 거 주십시오. 제발. 제발. 오, 뭐야? 설마 흑자몽? 오오오, 색깔이 일단 vmax인 것 같긴 한데 색깔이 제가 처음 보는 색깔인 것 같은데 자, 드래펄트 뒤에 뒤에 흑자몽! 오! 크로베 vmax! 야, 일단 브이맥스만 나와도 굉장히 잘 나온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, 아쉽게도 이로치 카드나 흑자몽이 나오진 않았지만 vmax, 크로메 vmax 획득. 야, 한 팩만이었습니다. 저는 오늘 한 팩만 영상 마무리하겠고요. 그리고 완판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.